근데 저 헷갈리는데 자리 바꾸면 안 될까요? 야, 역시. 어? 좆됐다. 어? 와, 간지 뒤졌지 지금. 아, 근데 나 뒤졌어. 어떡해? 아! 오! 야, 이건 죽었다. 죽었어 이거. 척추 부러졌다 이거. 철권 팔입니다. 무려 팔만 원이고요. 이거 메인 메뉴 이렇게 넘기잖아? 이렇게 젠레스 제로? 그 게임 마냥 얘가 이름이 뭐지? 카즈야인가? 카즈야 쭈쭈를 자꾸 보여줘요 이렇게. 대단하죠. 젖꼭지도 보임. 아, 이 화면을 틀어놓고 화장실에 갈 걸 그랬다. 카즈야, 카즈야 젖.
¿Es hora de entrar? Aquí viene el espectáculo de Azucena.
어, 아키라.
짓밟아주겠어.
말이 통하겠어? 어, 나, 자, 이제 못 일어나죠? 그, 못 일어납니다. 이러면 일어나서. 아. 어, 백두산 펀치. 또 잡아, 또 잡아, 또 잡아. 못하죠? 못 풀죠? 못 이겼지. 아, 아, 아. 갑자기 잡아 또. 그럼 막혀. 어? 야, 태권도라며. 나 왜 이렇게 백대시를 못하겠지? 칠 것 같이 해놓고 못 풀겠지 이거. 아, 아. 어. 아, 진짜 진짜 족밥싸움 같아. <laughs> 진짜 진짜 서로 진짜 개 족밥 같아. 갑자기 또 잡아. 다리 또 부러뜨려. 또 와, 또 와. 일로 와, 일로 와. 어! 피해버리고 갈겨버리고 렉 걸리고 내밀고 피하고. 우노! 아프죠? 원, 투 막히고. 아, 아프다. 하지 마라. 아, 아. 피해버리고. 사실 어, 어쩌다 피했음. 아, 진짜 족박 같아. 으아! 하단 중단을 치며. 아, 콤보할 줄 몰라. 어, 이거 막아? 하단 하단. 야, 아, 백두산 펀치. 아, 아, 하지 마라, 하지 마라. 뭐야 저거. 갑자기 또 잡아버리고 다리 뽀더닥. 또 피할 것 같죠? 원, 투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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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뭐 위에 쳤다 아래 쳤다가 아주. 얍삽해, 얍삽해, 얍삽해. 하단, 하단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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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되게 빡치죠? 되게 되게 빡치죠? 되게, 되게 빡치죠? 되게 되게 빡치죠? 아! 원, 어! 피 풀어버리고. 어! 이거 왜 나가? 잘못 눌렀다. 맞아라. 까비. 야, 하지 마라. 아! 안 죽었죠? 아직 모르죠? 아직 모르죠? 치 먹어. 옷과 가려고, 옷과 가려고. 일로 와, 일로 와, 일로 와, 일로 와, 일로 와, 일로 와, 일로 와. 그럴 줄 알았어. 심리 읽었죠? 다 피해버리고 하단하겠죠? 아, 아, 괜찮아. 상관없어, 상관없어. 어, 알았어. 시끄럽대. <laughs> 알았어, 알았어. 우리 옆집이야 뭐야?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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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되게 아프네. 하지 마라, 하지 마라. 어!
그 뭐 필살기 같은 건 없어?
쓸라는데 너가 막았잖아. 어? 처음 만나 이거. 니나. 니나 처음 봐 진짜로. 진짜 처음 만나. 와, 따 오빠라. 그거 같다. 블랙위도우. 얼씨구, 얼씨구. 고마해라. 피하고 도망칠 수 없어? 못 도망치네. 빤스 보인다. <gasps> 총 쏴도 돼요? 총 쏴도 되는 거야? 이게 철권 아이언 피스트 토너먼트 아니야? 저건 그냥 아이언인데? 총 쏴도 되는 거예요? 고소 안 돼? 저러면 안 되는 거잖아. 연병을 해라, 연병을, 연병을 해라. 너 가드 잘 안 하지? 얘 가드 잘 안 한다. 파회 끝났음 지금. 단판부터. 얘 가드 잘 안 해요. 잘 안 하는데 콤보는 할 줄 알아. 문제는 내가 할 줄 모른다는 거예요. 우, 아, 그만해라! 아따 더럽게 아프네. 죽었는데 이거? 내가? 뭐야 저거? 시방쾅. 뭔데?
아, 족같네 저거. 뭐, 뭐씨, 지게 탑블레이드가. 그만해라, 너무한 거 아니야? 봐봐요. 봐봐요. 근데 자꾸 레아가 왜 나, 내가 나간, 내가 삑사리가 나는 이유를 알려줄게. 이렇게 있는데 이게 왼, 왼손, 오른손, 왼발, 오른발이거든? 손을 이렇게 하잖아요. 이렇게 누를 거 아니야. 근데 여기에 레아가 있어. 필살기. 이러니까 이 손 막 움직이다가 여기가 띵 눌리는 거야. 이 손, 손 나래. 이 손 여기에 자꾸 닿는 거야. 저것 때문에 계속 삑사리가 나. 근데 탑건 꼬리는 오렌지색 아니지 않아? 꼬리는 갈색일 거 아니야. 꼬리도 주황이라고? 진짜? 에이. 어떻게 말딸이 꼬리가 색깔이 주황색이야? 나 놀리는 거지. 어? 나는 남편의 자격이 없음. 아, 곰에 이어서 뭐 동물농장입니까? 어, 뭐야? 싫어, 나 코신 처음 보는데 볼 거야. 밟아볼까, 발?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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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이거, 어이구, 어이구. 아, 저거 뭐, 저거 칠 년은 모션인 줄 알았는데 백대시였구나. 아니, 저, 저 등치가 너무 크니까. 아이고. 아, 이거 뭐야? 이거 뭔 잡기야? 얘 잡기 되게 많지 않아? 진짜 모르면 맞아야지, 얘는. 근데 저 헷갈리는데 자리 바꾸면 안 될까요? 야, 역시. 어? 좆됐다. 어? 와, 간지 뒤졌지 지금. 아, 근데 나 뒤졌어. <laughs> 어떡해? 아! 오! 얘 이건 죽었다. 죽었어 이거. 척추 부러졌다 이거. 미쳤지, 미쳤지. 허리 너무 아파요 지금. 야, 지금 보여? 나 지금 복서야. <gasps> 지금이네. 지금이네. 어, 안돼. 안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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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돼.
우와, 미쳤어. 너무 멋있어. 어떡해? 나 최고야. 나 지금 나 지금 개 멋있어. 어떡해? 화이트 화이트 빵. 와, 야, 보여 나 지금? 나 지금 미쳤어. 늦게. 어어어, 야야, 그만 그만. 복싱 롤로 하자 우리. 우와, 도킹 미쳤어. 도킹 너무 좋아. 나 평생 도킹, 나 도킹으로 밥 비벼 먹을 거야 막. 우와, 미친 미친. 이거 나야? 이거 내가 하는 거 맞아? 아, 아. 미친. 나 너무 잘해. 어떡해? 나, 나, 나 주체가 안 돼. <laughs> 늦게. 아, 안 돼. <laughs> 안 돼. 내 잡는 거 아니야? 잡히면 나 죽어. 아! 아, 아, 지금 무아지경이었는데.
That wall of muscle can't stop me.
아, 근데 쟤 말 어떻게 하는 건데? 자막 왜 나오는 건데 저거? 어이구, 야. 아, 다리 바꾸면 안 돼. 나 헷갈려. 와, 이거 죽, 죽냐? 뭐 이렇게 아파 얘? 왜 이렇게 세? 야, 내 세 배는 더 센 애야 전투력이. 손오공이랑 프리저 첫 번째 폼이랑 싸운 거야. 대항권 안 쓴 손오공이랑. 근데 이 정도를 했다는 건 굉장히 선방한 거죠. 얘도 지금 즐기고 있어. 스킵 안 하잖아 츠커씨. 이거 봐, 이 녀석 즐기는 게 안 느껴져 지금? 아, 와, 어디까지 날아가냐 사람이? 야, 야, 뭐 하는 거야? 방방이야? 하지마. 아, 안 돼. 안 돼! 어, 안 죽었다.
어, 얘, 얘 하단에 굉장히 취약한데? 야, 얘 하단에 취약하다. 발견했다, 녀석의 약점. 대양권 다섯 배. 아야. 오! 서울이 보여요. 지금이네. 소니팽, 소니팽. 잽으로 잡으며. 그래서 잡기 노리고 있어. 내가 이겼어. 쉴 시간 주지 마. 이 새끼 이성 상실했어. 쟤 화났어. 쟤 화났어 지금. 얘 몰아붙이면 못해. 쉴 시간을 주면 안 돼. 그냥 생각할 시간 주지 마. 아. 우와! 봐봐. 지금 막 하니까 흥분해가지고 가드를 안 하잖아요 지금. 가드 안 하잖아 얘. 막 몰아치니까 얘가 당황을 해서 가드가 막 열려 조금씩. 이거는 그냥 풀고. 아. 우와! 또 안 하죠 가드. 그냥 개씨 인파이트 하면 돼. 와! 내가 했는데 반대쪽 잡기였어.
뭐야 저건? 뭔 스텝이야 저거? 휴마 스텝이야? 어, 어, 와! 나 이거 헷갈리는데 자리 바꾸자 우리. 고맙다. 우와! <gasps> 개 아파 미친. 야, 뭐냐 저거? 숨이 턱 막히는데? 뭐야, 뭐 너무 아파. 진짜 왕이네. 야, 이건 못 푸는 거겠지? 떠있을 때 잡히는 거 같은데. 아. 오, <gasps> 우와! 이건 죽었다 이건. 이 새끼 사람 죽일라 그래. 이 새끼 죽이러 왔어 여기. 결국 엔딩은 심랑이야? 그럼 컷신 봐야지. 뭐야 이 근본 없는 커마는.
안 진다고. When it comes to who talks the most,
커마가 되게 근본 없네. 아, 디오구나. 디오네. 조조 디오, 디오 커마네. 내려가서 레아를 빡!
that's a knockout. Good night.
뭘 시끄러 이 자식아. 오소이. 아, 나 승급하고 끄자. 뭐야 방금?
내려가자. 아이고. 야, 맵이 뭐 몇 번을 바뀌는 거야 이거? 어우, 눈부셔. 죽어야겠지? 우와.
You win. I'm up for a rematch anytime.
오케이. 승급했다. 또 할래? 그렇지. 발바닥 그냥 평발로 만들어버리기. 아, 아, 미안. <laughs> 알았어. 미안해. 뭘 먹어. 아이고, 너무 맞았다. 초반에 너무 맞았다. 아야. 나도 쳐야지. 아이고. 걔 이러면 씹히는구나. 어이구야. 어, 이제 피 엄청 찼네? 약 먹었나? 아버지의 고집. 무슨 소리지? <laughs> 싱어, 싱어의 아버지의 고집은 뭐야? 화랑 애비가 누군데? 건달이야? 어이구, 알았어. 패드립은 하지 말라고 하네요. 아이고. 백두산이 아빠야? 아니잖아? <laughs> 와, 되게 아파한다. <laughs> 지금 표정 봤어요? 화랑 표정? 아이고, 난리 났다. 쟤도 승격 기회라는데? 절대 그렇게 안 둔다.
아이고. 으쌰. 옥곽을 간다 결국. 절대 절대 승격은 절대 안 된다. 내가 여기 수문장이다. 너는 이 이상 갈 수 없다. 절대 절대로. 아이고. 절대로. 아 진짜 힘들었다. 뭔 엘콘도를 파사요. 마야노 탑건이 최고지. 뭐 받았다.